아니, 빠져, 회장님.
아이, 매니저님. 어떻게 지내? 뭐, 그 회사 아직 다녀?
뭐.
회사 이름이 뭐더라?
그 고고.
맞다. 고고.
예.
응?
그 잠깐 나랑. 응.
아니면
나 우리 저, 그 수육 하나.
회사 이름이 고고가 뭐냐? 나이트클럽이냐?
형 여의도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이 동네 사기꾼 아닌 놈 몇이나 된다고. 야, 나 정도면 깨끗한 편이야.
그래도 형은 걸린 양반인데.
그러니까 너처럼 안 걸려야 되는데. 너 요즘도 작전하고 그런다며?
아이씨, 미쳤나 봐. 누가 그래?
아니라고는 안 하네. 야, 나 총알 있는데 같이 한번 안 할래?
아, 이 양반 이거 아직 정신 못 차렸네.
응. 돈을 너무 벌었더니 정신이 안 차려진다, 야.
얼마나 있는데?
좀 있어.
윤 팀장 좀 쉬었어요? 아까 윤 팀장 말하는 거 듣다 보니까 그냥 궁금해져서 그러는데 그 작전 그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어요?
주가 조작을 흔히 작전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걸 혼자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네, 작전을 하려면 멤버가 필요한데요. 그 멤버로는 전체를 설계하고 가장 큰 이득을 보는 주포, 그리고 그 주포를 감추기 위한 바지,
자, 우리 큰형님부터 대추차 맞으시죠?
안전.
운전.
주가 조작에 필요한 자금을 대는 전주,
응, 우리 여사님.
예, 여사님.
겸손합시다.
주가 차트를 움직이는 화가,
차트는 내가 그릴 거야.
그리고
여기는
아, 저는 장원석입니다. 예전에 여의도에서 증권밥 좀 먹다가 지금 프리랜서 하고 있습니다.
소개팅해요. 동성명하게.
아, 예.
여기는 기술자였는데 들켜서 손이 잘렸어요.
아, 근데 또 하시려고? 예. 손 붙이고 왔습니다. <laughs>
아, 또 해야지. 이렇게 좋은 비즈니스가 어딨다고.
그러니까 이 나이에 택배를 할 수도 없고요.
어쨌든 우리 일은 믿음으로 갑니다, 이제. 아시죠? 그래서 우리 일이 힘든 거예요.
그렇지.
아무리 힘들고 또 외로워도 옆에 팀을 믿고 또 서로 의지하면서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이들은 애초에 사기꾼 집단이기 때문에 서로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름을 말하지 않기도 하고 얼굴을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문에 이 패밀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기존 멤버의 소개를 통해서만 가능하고요.
근데 <laughs> 쟤는 지가 당한 줄도 모르나 본데?
모르니까 또 찾아왔지.
우리 주포가 운전을 얼마나 잘했으면 아니 뺑소니를 당했는데도 모르네. 어. 그래. 그러면 뭐 다들 단체방에 초대했으니까 부자 돼서 다시는 보지 맙시다. <laughs>
그럽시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특히 설계자이자 최대 주주인 주포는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네, 박사님. 미팅 끝났습니다. 예. 가서 말씀드릴게요. 네, 복귀하겠습니다.
아, 근데 박사가 주포야?
그걸 왜 형이 궁금해?
아니, 주포가 오늘 안 나왔잖아. 근데 여기 있길래. 아니야?
그럼 그냥 그런가 보다 해. 아니, 주포가 누군지 형이 알아서 뭐하게.
어이, 새끼. 야, 그리고 내가 10억이나 태우는데 작전이 어떻게 될 건지는 알아야지.
아유, 잘 들어. 한 번만 설명할 거니까. 선호 기술이라고 있어.
뭐 하는 회사인데?
몰라, 뭔 상관이야. 그냥 무슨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인가 보지.
멤버들이 모이면 작전을 할 회사를 하나 정합니다.
보통 시총은 1,000억 내외로 하는데
왜요? 큰 회사를 해야 크게 먹지. 티도 안 나고.
큰 회사는 시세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으니까요. 100억 정도로 움직일 수 있으려면 1,000억 내외가 적당합니다.
거기 시총이 한 1,000억 정도 돼. 그럼 우리 총알이 100개 필요하거든? 형이 10개 가져온댔지.
응, 10억.
그럼 딱 100개야. 거기 주가가 지금 1,200원, 1,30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 그거를 한 1,000원 밑으로 끌어내릴 거야. 그때 들어오면 돼.
오케이.
맘대로 들어오지 말고 타이밍 알려줄 거야, 순번대로. 그러니까 채팅방 알림 잘 켜놓고 있으라고.
오케이.
주가를 조금씩 올렸다 낮췄다 하면서 세력들끼리 주식을 매집합니다. 그러다 일반 투자자들이 모인다 싶으면 일부러 가격을 하락시키기도 하고요.
개미 털기.
네, 일반 투자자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게 만들어서 세력들끼리 사는 걸 말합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나면 세력들끼리 주식을 사고 팔면서 주가를 올립니다. 이때 세력들끼리만 주식을 사고 팔아야 하기 때문에 약속한 수량을 약속한 시간에 거래합니다. 이를 통정매매라고 합니다. 보통은 점심시간쯤에 거래를 하고요.
그건 왜 그런가?
거래량이 없고 감시가 덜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금감원도 점심 먹어야 되니까.
<laughs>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니까.
주식이 어느 정도 모였다 싶으면 내가 쏘아 올릴 거야. 한 5,000원까지.
5천 원까지 나가?
기사도 내고 뭐를 좀 해야지. 찌라시도 좀 뿌리고 유튜버들 아는 애들도 좀 있고.
아, 그래. 요즘 그 경제 유튜버들이 잘 먹힌다더라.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근데 그 순번이 어떻게 되는데?
아까 음료 받은 순서 있잖아. 그게 순번이야.
어. 아, 그럼 내가 말번이네?
그럼 뭐 1번일 줄 알았어? <laughs>
그렇게 주가가 폭등하면 세력들끼리 약속한 순번대로 주식을 팔며 티나지 않게 천천히 빠져나갑니다. 그렇게 빠져나가면 주가는 바로 떨어지지 않고 세력들이 퍼뜨린 소문에 모여든 일반 투자자들 때문에 오히려 다시 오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작전주의 주가 그래프는 낙타의 등처럼 두 번의 큰 상승을 한 모양이 많습니다. 전보는 실패한 작전이었기 때문에 그 모양을 만들지 못했지만요.
지난번에 나 실패해가지고 얼마 먹지도 못했어. 그래서 이번에 작품 하나 만들어 보려고 정말 내가 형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르지?
그래. 네가 고생이 많다. 응? 많아.
그러니까 형은 진짜 걱정하지 말고 기다려.
한동안 우리 보지 말자.
그래, 그래. 오케이. 가라.
왜 실패했나?
누군가가 먼저 약속을 깨고 주식을 팔고 나갔기 때문입니다.
배신해, 배신이네.
그 바닥은 그게 실력이니까요. 그렇게 작전이 실패하면 주식이 대량으로 풀리기 때문에 주가는 폭락합니다. 일반 투자자들도 눈치챘을 때는 이미 늦었을 거고요.
하한가 맞고 그러면 팔고 싶어도 팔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알아?
저도 당한 것 같아요. 증거는 없지만.
그래서 윤준호 팀장은 거기서 뭐였어? 설계자?
점보제약 주가 조작 사건을 설계하고 지휘한 사람은 고병수 박사였습니다. 가장 많은 주식을 들고 있기도 했고요.
그래요? 그 양반은 어떻게 됐나? 감옥 갔어요?
아시다시피 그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때문에 작전 세력들의 직접적인 증거 입증이 어려웠을 거고요.
윤 팀장 말이 맞다고 칩시다. 그럼 그 박사라는 양반 잡고 싶지 않아요?
잡아야죠.
오케이.
어떻게 오셨어요?
예?
방문이시면 접수하세요.
아, 예, 아, 예.
어이, 택배! 이거 올려놔야지! 여기 두면 어떡해!
아, 네.
올려놔야지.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장. 고고.
누구시죠?
생수인데요?
아, 누구 시켰죠?
그 수저. 그 이순수 씨가요. 여기 아니에요?
맞아요. 안 해주세요.
아, 예.
언니. 응.
네.
왜 언니 맨날 따로 먹어요? 너 질렸어. 제육 돈가스 다 질렸어.
어느 자리야? 저 같은데.
뭐야 이거? 물을 왜 여기에다?
이 새끼 돈 벌어서 이딴 거 사입었네. 예.
아이씨, 나도 모르겠다.
응.
고 박사 노트북은 찾았어. 찾았는데 비번이 잠겨있네.
풀었어?
아니, 못 풀었지.
찾았다며.
노트북 찾았다고. 비번은 몰라서 못 풀었고 일단 노트북 차로 들고 간다.
알았어. 일단 와.
오케이.